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체크해 놓으셨던 실질적으로 궁금한 질문들을 좀 받아볼까 하는데 질문 희망하시는 손 드시면 제가 이렇게 와서 마이크를 건네드릴 테니까 질문을 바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먹어야, 임신 중에 꼭 먹어야 할 뭐 엽산이나 철분제제처럼 출산 후에 먹어주면 좋을 영양제, 마사지를 그 시기 안에 뭐 그게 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받지 않아도 알아서 좀 점진적으로 빠지는 건지 아니면 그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 건지 궁금해요.
네. 보건복지부에 한국인의 영양기준표가 있습니다. 분기에 맞춰가지고 제시하는 영양제 가격적인 부담이 없고 믿을 만한 제품이라고 하면은 크게 고민할 필요 없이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영양제를 전혀 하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고요. 오히려 그보다는 더 중요한 게 균형 잡힌 식단, 제철 음식, 제철 과일 해가지고 균형 잡힌 식단으로 하는 게 더 중요하고요. 너무 마사지 이제 해서 붓기 좋고 보정하는 거 좋기는 한데 적어도 수술을 하셨다고 하면은 배 쪽으로는 너무 박지 말아라. 좀 아프다 싶으면은 아픈 게 좋은 거야 참고하실래요? 이런 것보다는 적당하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이어야 제왕절개를 하는 건지, 그리고 아기 크기나 뭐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여야 자연분만과 제왕분만.
아주 작은 거는 아닌데 좀 작은 편이다. 그러면은 시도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애가 좀 크다라고 하면은 좀 잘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골반 진입도 아예 안 되면은 그때는 바로 수술을 하는 건데, 진입을 했는데 이제 낑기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그게 분만 정체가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수술하는 건데, 딱히 그런 기준은 없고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젊으신 분들이 그랬을 때는 충분히 더 시도를 하고요. 35세 이상인데 아기가 한 3.5kg 넘는다 싶으면은 말씀은 자연분만을 하기는 하지만은 여러 가지로 힘든 경우가 있어서 제왕절개를 염두에 두시는 걸 얘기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신사동 호산여성병원의 나연식 원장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원장님, 아우.